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료법의 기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장 요의 성분과 그 효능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1. 한방에서 인요는 상약. 한방에서 인요는 상약으로 취급됩니다. 한나라 시대에도 요의 효용에 착안해서 토열, 뇌출혈에 잘 듣고 폐를 강하게 하고 담을 없애고 목의 통증을 진정시키며 강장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방의 경우는 인요라면 누구의 것이라도 효과가 있지만 특히 좋은 것은 바로 동요로 건강한 아이의 요라고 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한방서에는 인질에는 동요의 요로 눈을 씻어라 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또 중약 대사전에 의하면 건강한 사람의 중간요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내복용으로는 신선한 요 두 잔을 데워서 먹든지 혹은 약탕에 혼합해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그 효과는 대단해서 만병의 효과를 본다고 했습니다. 일본 의학서의 하나인 국약본초 강목 제10채 수부 인부에도 인요의 각종 효과 효능에 대해 여러 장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기타 하명초, 증류본초, 고방약의 등등 한방서 속에서 인요 효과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약 대사전에는 그 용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산후의 쇠약, 혼비, 뇌출혈에 의한 심장쇠약을 일으켰을 때 인요를 한 대 정도 하루 한 번 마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요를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요에 한방 생약을 섞어 그것을 마시는 경우도 있고 요에 계란을 깨서 깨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요는 한방에서는 확고한 위치를 점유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현대의학에 있어서도 요에서 약효 성분을 추출해서 약품으로 판매하는 것도 적지 않습니다. 사실 어느 제약회사에서는 중국에서 인요를 수입해서 제약 원료로 쓰고 있습니다. 2. 요는 본래 무균이며 청결한 것. 요의 효과는 역사적으로나 의학적으로나 인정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는 더럽다 또는 한낱 인체의 노폐물로 취급받고 있는 것은 다만 습관성이나 도덕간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현대의 경우는 자신의 편견으로 요는 더러운 것, 필요한 것이라고 외면하며 싫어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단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인체는 공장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공장의 공업 폐기물이 요나 변이라고 하는 배설물이라고 지레 짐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체라고 하는 공장에서 생명에 필요한 것이 생산되고 사용된 뒤에 폐기물로서 불필요하니까 배설된다는 생각은 어찌 보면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만 이 합리성에 함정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배설물에는 변과 요와 땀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것을 혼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변과 요는 배설되는 장소가 가깝고 배설하는 곳도 화장실이랑 같은 장소를 쓰고 있으므로 혼동하기 쉽지만 변의 성분과 요의 성분은 명백히 상이한 것입니다. 또 요는 절대로 핥지 못하는 사람이라도 땀은 핥습니다. 땀의 성분과 요의 성분은 비슷하지만 실은 땀이 더 많은 유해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마에서 흘러내리는 땀은 주저하지 않고 핥습니다. 땀은 깨끗하고 요는 더럽다는 관념은 큰 잘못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깨끗한 요는 무균 상태입니다. 이것을 이해 못하면 왜 요가 깨끗한가를 이해할 수 없다고 봅니다. 3. 요와 변은 다르다. 우리 인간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먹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먹는 음식이 어떠한 경로를 거쳐 체내로 흡수되고 어떻게 변이나 요가 되어 체외로 배출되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입에 들어간 음식물은 타액과 혼합돼 소화의 제일보를 밟습니다. 타액은 전분질, 녹말을 맥아당으로 변화시킵니다. 타액과 섞인 음식물은 식도를 지나서 위속으로 들어갑니다. 위에서 위액에 의해 단백질이 분해되어 아미노산으로 됩니다. 위액도 라파아제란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지만 그것은 거의 일부분이고 본격적인 분해는 12장을 포함한 소장에서 대부분이 분해됩니다. 그래서 위에서의 소화가 끝나면 이번에는 12지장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소화액의 도움을 받습니다. 먼저 췌장에서 보내온 췌장에 의해서 지방은 지방산이 됩니다. 이때 담낭에서 담질이 분비되고 지방은 소화효소와 결합하기 쉽게 제일 먼저 음식물이 들어오는 것을 기다리는 상태에서 분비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분해된 음식물은 공장과 회장의 벽을 통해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요와 변은 같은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4. 변의 길은 체외의 길, 요의 길은 체내의 길. 소장에서 변과 요는 완전히 다른 길로 갈라지게 됩니다. 여기를 혼동하면 변과 요가 같은 길로 빠지는 것으로 착각하기 쉬우니 여기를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소장에서 완전히 분해된 영양소는 혈액으로 흡수돼 체내의 길로 들어갑니다. 나머지 가스는 대장으로 가서 체외의 길로 들어갑니다. 대장으로 보내진 것은 완전한 가스로 변의 바탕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소화되지 않는 것도 함께 섞인 상태로 대장으로 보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장에서는 소화액의 분비는 하지 않으므로 그 소화가 덜 된 영양물질에 있던 각종 세균이 침범해서 발효 분해를 시작합니다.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그 음식물의 가스를 체외로 배출시켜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천천히 수분을 흡수하면서 대장의 연동운동에 의해서 변의 재료는 직장으로 보내져서 그것이 항문을 통해 체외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변이란 음식물에서 영양소를 제외시킨 가스이며 더구나 세균에 의해 발효 분해된 노폐물입니다. 그러나 요는 전혀 다른 경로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소장에서 요는 변과 분리됩니다. 그렇다면 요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기로 합시다. 먼저 소장에서 혈액으로 흡수된 영양소는 혈액과 같이 일단 간장으로 들어갑니다. 간장에서 영양소가 대사를 통해 받아 체내에서 활용하기 쉬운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대사된 혈액은 심장을 따라서 대순환을 거쳐 인체의 각 세포로 옮겨집니다. 이 혈액은 인체의 각 부분, 각 세포에 영양소나 산소를 공급하는 도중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나 항체를 받아들여 신장으로 들어가서 요의 원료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원료는 혈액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조건 하에서는 위장이 여과시키는 원료는 매분 120ml, 24시간엔 1700에서 2000ml 이릅니다. 단지 이것이 그냥 요로서 배설되는 것이 아니라 신장 속의 요세관을 통해서 여과되는 것입니다. 이 요세관을 통과할 때 용해된 여러 가지 물질, 다시 말하면 인체에 필요한 물질이 재흡수되는 것입니다. 그 90%는 재흡수되어 다시 체내로 돌아갑니다. 5. 요는 혈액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잉여물질이며 생리활성 물질의 보고. 모든 생물에 있어 몸의 내부 순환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은 필요 불가결한 것입니다. 이것을 몸의 항상성, 자연치유력이라고 합니다. 내부 순환을 관리하는 것은 혈액이나 체액입니다. 혈액을 정화하고 혈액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요의 생성을 장악하는 것은 신장의 역할입니다. 신장은 혈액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필요 성분을 남기고 그 위의 것은 요로 배설합니다. 그러므로 혈액은 언제나 일정한 조건하에 그 밖의 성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작업을 하는 것이 신장 속에 있는 여과장치, 다시 말하면 그물 같은 모양의 모세혈관의 덩어리인 사구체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혈액 속의 염분은 섭취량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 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염분 섭취량이 적으면 요 속의 염분이 적어집니다. 사구체에 의해 여과할 때 혈액 속의 염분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그러므로 많은 염분을 섭취해도 혈액 속의 염분 농도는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혈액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요에는 혈액의 영양물질이 포함되어 있지만 또 많은 생리활성 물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생리활성 물질은 비록 소량일지라도 큰 생리작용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더욱이 미량의 물질 속 중에는 그 사람의 병을 고치는 데 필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항체나 호르몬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을 재차 몸에 넣는 것으로 여러 가지 놀라운 효과를 나타냅니다.
6. 요에는 어떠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가? 한 사람이 하루에 배설되는 요의 평균 배설량은 1500ml에서 2000ml로 고형 성분은 약 50g에서 70g 정도입니다. 요의 성분을 구체적으로 분석하면 마치 무슨 암호 같은 실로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대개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A. 유기성분 1일 30에서 40g, B. 무기성분 1일에서 20에서 25g, C. 요중 당질, D. 요중 아미노산, E. 요중 요소, F. 요중 색소 성분, G. 요중 세포 성분 항체, H. 요중 비타민, I. 부신피질 호르몬, J. 기타 호르몬, K. 기타 요성분. 이 중에서 안정성의 관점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그램 단위로서 다량으로 포함되어 있는 물질입니다. 그 물질의 유해성이 부정되기만 하면 요가 안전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기타 요에는 몇천 개의 미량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호르몬, 효소, 면역물질 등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밀리그램이나 나노그램 단위로 들어있지 있기 때문에 마셔도 걱정할 필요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상적으로 우리는 그 몇 배의 양을 음식에서 섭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램 단위로 함유되어 있는 물질만 추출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의 유기성분, 평균 1일 배설량, 요소, 요산, 크레아틴, 암모니아, 마뇨산, 우로크롬, 기타 식염, 칼륨도 많이 들어있지만 이들은 일반 음식에도 섭취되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4장 요의 효과의 원천은 무엇인가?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요료법. <clears throat> 요가 무해하다는 것은 알겠는데 절대적인 효과가 있다는 증거가 없으면 먹지 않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정말로 죽지 못해 용기를 내서 요를 마시는 것으로 어느 정도 효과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으면 그것을 실행으로 옮긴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괴롭혔던 오랜 병이 기적적으로 나았다, 암이 사라졌다는 등의 놀라운 신뢰가 매스컴이나 잡지 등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절대로 과대선전이나 어떤 이름을 떨쳐보겠다는 속셈도 물론 아닙니다. 처음부터 자기 요를 사용해서 치유하는 것으로 어떠한 영리나 이윤을 계산해 넣었다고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사실대로 말하는 데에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일본에서 있었던 일로 체험담을 발표하자마자 친지들에게 배관시되고 가족들에게 경원되는 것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간직하지 못하고 끝내 사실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이 오랫동안의 지병이 요료법으로 놀라운 체험을 가진 까닭입니다. 또 그 체험을 보다 많은 동병인들에게 알려야겠다는 사명감 외에 다른 뜻은 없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요료법 효과를 과학적으로 추구할 필요가 생긴 것입니다. 2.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것은 곧 건강의 열쇠. 인간을 일정한 상황에 놓으면 그 인체의 기능이 그 이상사태에 대해서 일정한 반응을 나타냅니다. 즉 이상사태에 대한 방어 반응이 작용되는 것입니다. 이 방어 반응에 의해 우리의 인체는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힘이 강하면 같은 이상에 대해서 강하게 반응하고 그것을 재빨리 원상태로 돌리지만 힘이 약할 경우 이상에 대해서 방어할 수 없어서 항상성을 유지시키지 못하며 결국엔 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방어작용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은 모든 생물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갖고 있는 생명의 기본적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욕구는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연적으로 행해집니다. 수면이 필요하면 자연히 잠이 오고 필요한 만큼의 수면을 취하면 자연히 잠이 깹니다. 추우면 체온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모공은 수축되어 열의 발산을 적게 하고 역으로 체온이 상승하면 땀이 나오면서 체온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의지와는 관계없이 그리고 외부의 환경에 영향됨이 없이 인체를 언제나 일정한 조건하에 두려고 하는 자연 반응입니다. 이 작용을 자연치유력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생명의 신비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자연치유력이 충분히 작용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같은 조건에 있어서도 인간의 건강 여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3. 호르몬은 자연치유력 그 자체. 동양의학에서는 예로부터 이 자연치유력을 활용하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 생명을 지닌 신비한 작용에 대해서 동양보다는 서양의 의학 쪽이 관심이 적은 것 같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원인을 모르면 치료를 하지 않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원인 불명일지라도 자연치료력을 증강시켜 병의 증상을 회복시키는 것에 무엇보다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면역작용, 호르몬 밸런스, 그리고 자율신경의 조정 등이 모두 호메오스타시스, 항상성 유지를 위한 호르몬입니다. 호르몬이 발견된 것은 20세기 초엽의 일입니다. 처음에는 호르몬이 혈액 속에 분비되어 다른 기관을 자극하는 물질로 생각했지만 현재는 특정한 세포에서 분비되어 혈액 등에 의해 이동하면서 다른 세포를 자극하고 그 세포를 활성화시키거나 억제하는 물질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호르몬이 제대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20여 년의 역사밖에 안 됩니다. 이 호르몬에 의해 세포의 작용을 활발하게 한다든지 억제함으로써 내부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며 외부 환경에 적응하기 때문에 틀림없이 자연치유력은 호르몬에 의해서 관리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호르몬은 세포에 의해 만들어져 혈액에 의해 이동하는 이상 세포가 정상으로 가동하지 않으면 호르몬 생산도 충분히 할 수 없게 됩니다. 세포에 충분한 영양과 산소를 보급하고 또 세포에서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정상의 혈액이 충분히 보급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4. 면역요법은 자연치유력의 산물. 인체는 밖으로부터 침범하는 각종 균에 대해서 스스로 방어하는 작용을 합니다. 예로부터 한번 뱀에게 물렸다가 살아난 사람은 다시 뱀에게 물려도 상관없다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아마 이것이 면역학의 시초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체내에 침입한 외적에 대해서는 이에 대항하는 물질이 생깁니다. 이것을 항체라고 합니다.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진균 등은 외적에 해당하지만 이들은 우리들의 일상생활 속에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별로 걱정하지 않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러한 병원균에 대해서 저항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저항력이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힘으로서 이것을 비특이적 면역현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특이적인 면역현상도 있습니다. 어떠한 병이 한번 걸리면 그 병에 대한 특이적인 저항력이 생기면 두 번 다시 그 병에 걸리지 않는 현상입니다. 이것을 특이적 면역현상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항체의 작용은 자연치유력의 산물이며 그것을 이용해서 생긴 것이 바로 면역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 요료법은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최선의 방법. 혈액은 자연치유력과 대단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영양소나 산소를 충분히 포함하고 구석구석의 세포까지 그 혈액이 다 노폐물을 해소해서 올 수 있으며 자연치유력은 활성화되고 병을 예방하고 어쩌다 병에 걸렸다 해도 자연적으로 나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혈액 정화를 위한 여러가지 약품들이 있습니다. 혈류 촉진을 위한 약품이 있으면 혈전을 용해시키는 약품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화학 합성된 의약품에는 그들 나름대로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병을 치료할 때 약품을 써서 국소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것만이 최선의 치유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혈액을 정화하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 하고 생각했을 때 최종적으로 귀착되는 것이 바로 요료법입니다. 왜냐하면 요 속에는 모든 외부의 적에 대항할 수 있는 호르몬이나 항체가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개인의 체질에 알맞게 특이적인 상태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료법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효과적인 혈액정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 요가 체내에서 하는 각종 효과 작용. 면역 항체 증강작용, 특이적 면역 항체. 우리 주변에는 병원균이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할 때는 저항력이 활동해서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피부 표면의 지방이나 눈물, 점막 등의 라이소자임이나 살균 물질에 의해 인체를 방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저항력을 비특이적 면역 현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떠한 암이라도 그것과 대항할 수 있는 항체를 만드는 방법을 이용, 그 면역요법으로 그 용혈성 연쇄상 구균에서 만들어진 OK432나 버섯의 균사체에서 추출된 PSK, 그리고 마루야마 백신 등이 비특이적 항체에 의한 면역요법입니다. 이에 반해서 홍역이 한번 걸리면 두 번 다시 걸리지 않는 것과 같이 한 번만 걸리면 그때 저항력이 생겨 그 후에는 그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항체가 만들어지는 것을 특이적 면역이라고 합니다. 그 항체는 백혈구 속의 T임파구, B임파구라는 것입니다. 암세포는 암 환자에게 있어서는 명백한 이물질입니다. 때문에 암세포와 대항하기 위한 항체가 만들어집니다. 그 항체가 암세포를 격퇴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의 요에는 자기의 암세포를 공격하는 유력한 항체가 들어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자기 요를 마시는 것이 좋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때문에 요료법을 실행하면 놀랍게도 암이 낫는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호르몬 밸런스 조정작용, 각종 호르몬. 호르몬은 체내에 있는 세포로밖에 만들 수는 없는 물질입니다. 극히 미량이라면 특정한 세포의 작용에서 자연치유력을 조정하는 데 중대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을 내분비선이라고 하는데 하수체, 송과체, 갑상선, 상피소체, 흉선, 부신, 신경말초 등에서 방출되고 있습니다. 호르몬에는 일반적인 다음과 같은 활동이 있습니다. A. 생식과 미용, 종족 보존과 생명유지를 지배. 예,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B. 성장과 발육, 성장 발육, 노화 방지. 예, 성장 호르몬. C. 환경 적응, 스트레스증, 고혈압, 당뇨병, 원형 탈모증, 천식, 위궤양, 심근경색 등의 예방과 진료. D. 에너지의 생산과 저장, 피로, 피곤, 쾌식, 쾌변, 비만 등의 활동. 호르몬은 인체를 보다 좋은 상태로 조절하기 위해 분비하게 되기 때문에 그 개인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호르몬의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양만큼 체내 각 부분에서 생산됩니다. 요 속의 호르몬에는 그 사람의 체질이나 상태에 적합한 호르몬을 갖추고 있습니다. 요를 마심으로써 중추를 자극하고 자연치유력의 능력이 증가되기 때문에 보다 신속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요에는 20여 종류의 이상의 호르몬이 들어있어서 호르몬이 지배하는 여러 가지 병에 대해서 실로 불가사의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혈류 촉진 작용. 요의 성분 중에서도 무엇보다 주목되는 물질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칼리크레인, 혈류 촉진 작용입니다. 이 물질은 1925년 독일의 외과 의사인 페리시가 발견한 것으로 개에게 인간의 요를 주사하여 혈압이 내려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발견 당시부터 혈압 강하 작용 등의 약리 효과도 주목을 받았던 물질입니다. 이 칼리크레인은 순환계 작용 효소로서 췌장, 갑상선, 부신, 요, 혈액 등에 널리 분포되어 있는 물질입니다. 그 물질 단독으로 작용하기보다는 프로스타글란딘계, 혈관 확장 작용 등과 상호 관련해서 혈액의 순환 조절을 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A. 생태 고유의 순환계 작용 효소이며 탁월한 혈장, 혈관 확장 효과. B. 순환 혈액량을 증가시키고 말초세포로의 영양 보급 촉진. C. 미소순환계의 대사를 개선하고 순환장애를 개선. 이와 같이 혈류를 촉진하고 순환 불량된 말초혈관의 혈액 통과를 촉진하고 체내 구석구석까지 영양소나 효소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요를 마시기 시작하면 먼저 안색이 좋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나쁘면 제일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이 얼굴, 그리고 치경, 눈 등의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칼리크레인은 고혈압의 치료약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뇌순환 장애 등의 혈액순환에 관한 여러가지 증상을 확실하게 개선해주는 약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경험담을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25년 3월 달부터 우리 사기 신경모세포종 우리 6살 아들과 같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30ml로 이틀 정도 마셨는데 두 번 정도 마셨습니다. 하루에 한 번, 그래서 두 번 이틀 정도 마셨는데 손이 저는 항상 거칠거칠했고 그리고 얼굴색이 그렇게 밝지는 않았는데 마시고 나서 얼굴이 맑아지고 그 다음에 손이 매우 부드러워져서 제가 이틀 만에 30ml 양에서 양을 확 늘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저에게 있었던 10가지 증상들, 안 좋은 증상들이 다 나았습니다. 그 증상 중에 대표적인 거는 우리 사춘기 아들, 첫째 아들이 13살인데 사춘기로 인해서 화를 너무 많이 나게 만들어서 제가 스트레스성 원형 탈모가 두 군데 크게 한 10cm 정도짜리가 있었는데 원형 탈모가 요료를 하고 나니 잔털이 나면서 다 낫게 되고, 또 제가 왼쪽 무릎이 거의 아이를 놓고 아이를 3명 낳는데 한 아기를 놓고 나서부터 아팠으니까 10여 년간 아팠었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약을 계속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건강보조식품. 그래서 안 먹고는 너무 아파서 생활이 힘들었었는데 요료를 하고 나서는 약을 안 먹게 됐고 건강보조식품을 안 먹게 됐고 또 왼쪽 요 폐 쪽에 암으로 심중엔 암으로 생각되는데 CT 경상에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저는 밤마다 너무너무 콕콕콕 아프고 계속 아파서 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니까 기도를 계속했죠. 낫게 해달라고. 근데 이제 요료를 하고 나서 그 아픈 증상도 지금은 이제 그게 1년간 아팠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쩌다가 완전히 까먹고 어쩌다가 한 번씩 이제 아픈데 거의 안 아프죠. 안 아프고 그리고 피부는 맑아졌고 원형 탈모도 나았고 그리고 제가 변비도 있었습니다. 변비도 있어서 또 이제 또 복용하는 <laughs> 건강보조식품이 있었는데 그것도 안 먹고 지금은 쾌변을 보고 있고 그리고 체하는 게 제가 있어서 또 그것도 건강보조식품으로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20대 초반부터 계속 얹혀서 제가 외국에 잠깐 있었을 때도 너무 체하는 것 때문에 건강보조식품을 한국에서 받아서 먹을 정도로 제가 너무 장하고 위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료를 하고 나서 체하는 거라든지 변비라든지 다 좋아졌습니다. 아마 이 책을 읽어드리면 읽어드릴수록 안에 이제 성분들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